학과 선후배들끼리 온 고깃집. 다른 테이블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에 걸맞게 어떤 한 여학생이 혼술을 하고 있습니다.
적어 주시겠어요?
혼술 홍고기 하니 이분이 떠오르기도 하는데요. 이 여학생과 무리들 중 한 남학생이 서로 눈을 마주칩니다. 뭔가 사연이 있어 보이네요. 급하게 집으로 들어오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. 혼술을 하던 여학생의 고등학교 시절 같은데요. 목소리가 굉장히 큰데요. 방에 들어가자마자 풍기는 낯선 남자의 향기. 과외쌤이 잘생기면 동기부여도 엄청 되죠.
아침에 말했지? 네 과외 선생님.
뭐? 과외?
인사 안 드리고 뭐해?
아,
그렇게 과외쌤을 남몰래 짝사랑하게 됩니다.
우리의 첫 만남은 이렇게 시작됐어. 봄부터 시작된 과외는 겨울까지 이어지면서 나도 모르게 점점 쌤이 좋아졌나 봐. 딱히 특별한 일도 없었고 언제부터였는지도 기억은 안 나는데 그냥 어느 순간부터 괜히 어색해지는 느낌?
짱남을 꼬시는 방법 첫 번째! 후각을 자극해라.
후각을 자극해라?
남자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좋은 냄새를 맡으면 좋은 감정을 갖게 돼. 단
선생님한테 잘 보이기 위해 향수를 찾고
오케이? 여리여리한 오버핏으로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거지.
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새 옷을 입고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미소 연습까지 하는 그녀.
안녕. 이거 너무 야해.
쌤이 왔을 때 딱!
안녕하세요.
아이고.
아, 망했어, 망했어.
어, 그래.
과연 이 여학생은 과외쌤에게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?
네.
이 둘은 어떻게 될까요?
아무 반응도 없잖아.
오늘 제가 보여드린 영상은 짧은 대본 유사연애편과 여사이 1화와 2화 요약 내용입니다. 최근에 짧은 대본에 자주 나오고 있는 이 여배우분 아시죠? 바로 동덕인데요. 여사이는 동덕이가 짧대 나오기 2년 전에 나왔던 별개의 웹드라마입니다. 하지만 짧대 측에서 동덕이의 과거를 여사이에 나온 여주인공의 이야기로 하고 싶다는 얘기를 커뮤니티에 올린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진정한 짧대 덕후분들이시라면 이 여사이를 보면서 동덕이의 배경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매 화당 5분 내외에 총 4화밖에 없어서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는 웹드라마입니다.
그날 쌤은 매일 수업 때 봐왔던 모습과는 조금 달랐어.
특히 고등학교 시절에 짝사랑을 해본 사람이라면 공감 엄청 하시면서 보실 거예요.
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.
여사이 1화와 동국, 동덕이가 같이 나온 새 에피소드를 설명란에 적어둘 테니 꼭 다들 정주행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앞으로 짧은 대본에 이 둘의 스토리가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정한 선배의 롤린 직캠 보시면서 아이고.